물, 우리의 일상과 얼마나 맞닿아 있을까요? 우리는 인당 하루에 약 이백구십오 리터의 물을 사용합니다. 물은 몸을 씻고 마시고 요리를 하는 데 쓰일 뿐만 아니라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떠한 제품을 생산하는 모든 과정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포 용지 한 장을 만드는 데 소비되는 물은 약 십 리터이고 커피 한 잔을 만드는 데 소비되는 물은 약 백사십 리터입니다. 물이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물은 단 일 퍼센트에 불과하고 그 일 퍼센트의 물마저도 한정자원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물을 함부로 사용한다면 이천오십 년에는 칠십억 명 중 약 이십사억 명이 물 부족에 시달릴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소중한 물을 지속 가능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일상 속에서 물을 절약합니다. 주방에서 설거지통을 사용하고 화장실에서 양치컵을 사용해 흐르는 물을 줄여보아요. 둘째, 거버넌스 방식으로 물을 통합적으로 관리해 순환구조를 제대로 갖추어야 합니다. 곧 사라질 수도 있는 우리의 소중한 물을 작은 노력들로도 충분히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